이제 아빠는 아이스크림 먹을 거지요.
먹었지요.
서진이는 아이스크림 안 먹지요.
아빠 커지요.
아빠만 먹을 거지요.
아니요.
아빠만 먹지요.
아니요.
서진이는 아이스크림 먹을 거예요?
아니요.
서진이는 아이스크림을 안 먹지요.
내거.
아니, 아빠 거지요. 아이스크림.
서진 거. 이요.
서진이 아이스크림은 없지요.
먹었지요.
아빠 아이스크림만 있지요.
아니지요.
서진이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?
먹을 거야.
아빠 말 잘 들을 거야?
이거야.
서진이 누구 거?
아빠 거.
고마워. 아이스크림 줄게.
뭐야?